요즘 시간이 좀 어, 아까부터 찍고 있었는데.
지금 찍고 있나요? 아, 진짜로?
네. 음. 요즘은 뭐 하세요?
저요?
음.
저 요즘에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.
네.
코로나 때문에 자주 취소가 되고 있습니다.
음, 그럼 요즘 시간이 좀 남겠다. <laughs> 시간이 좀 낼 수 있지 않아요?
네. 네. 네요? 네?
왜?
<laughs> 왜요?
미나마 좀 <laughs> 미나마 저분 좀 어떻게 컨택 좀 해봐.
미나마. 음. 미나마. 네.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죠?
어, 제 유튜브를 찍고 이제 앞으로 찍을 건데 바린이가 필요합니다.
네.
바린이.
바린이요? 육 개월차 바린이 괜찮나요?
아, 지금 아주 훌륭한 기간이에요.
아, 그래요?
음, 얼마나 탔다 그랬지?
저 그래도 나름 오천 좀 넘게 탔습니다.
오, 그러면 일 킬로미터도 안 탄 사람들은 가르쳐줄 수 있겠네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
그치?
네.
지금 방금 배운 선배님이잖아.
네네네.
그치? 그럼 선배님이 가르쳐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.
그죠. 고인물보단 좀 낫겠죠.
그쵸. 저는 지금 제가 스무 살 때부터 바이크를 탔으니까 지금 십오 년이 돼서 네.
네.
<laughs> 바린이의 마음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.
음, 좀 활력이 많이 떨어지시겠네요.
음. 그치.
네.
미나, 미남이 잔다.
어, 맞아, 하지마.
<laughs>
안녕해, 안녕.
음. 그래가지고 어, 부탁을 좀 드리려고.
네. 아,
아.
뭐 주시나요?
어떻게? 어, 줄 건 없어요.
헤돈 헬멧 주시나요?
<laughs>
<laughs>
이거 영상에 찍히면 큰일 나니까.
미남아!
<laughs> 큰일 나니까.
Yes인가요?
어, 그러면 공약을 한번 걸어볼까요?
<laughs> 네네네.
음, 구독자 몇 명이 되면은 구독자 그래도 한 천 명은 돼야 되지 않을까?
네. 오, 진짜요?
어, 예.
천 명이면 헤돈 헬멧 갑니까?
그쵸. 그쵸. 그러고.
<gasps> 미남아 듣고 있니? 미남아!
<laughs> 어, 그러면 구독자 천 명까지. 근데 또 그 기한이 또 있어야지.
화이팅!
재미있게 하려면.
화이팅! 얼마인가요?
아니, 그러니까 커트라인을 줘야지.
네.
몇, 언제까지 천 명을 돌파하면 줘야지. 이게 뭐, 아, 천 명 돌파 안 하겠어요?
그럼 두 달 갈까요?
두 달에?
아.
그 지금이, 잠깐만. 이 영상을 올리는 시기랑 이게, 근데 너 지금 약간 계획적인 것 같다.
오늘 며칠이야? 왜, 뭐가요, 뭐가요, 뭐가요?
<laughs> 어, 이상하네.
<laughs> 뭐가요, 뭐가요, 뭐가요?
이거 큐하니 카메라 돌아가니까 이제 이게 본심을 드러내는 것 같은데, 지금이 십이월 오일인데 한 달이면 일월 오일, 두 달이면 이월 오일.
아니죠, 아니죠. 아니죠, 아니죠. 네네네. 네. 네. 어, 네네네.
아, 두, 근데 두 달 너무 길지 않나요?
왜 갑자기 그러시죠?
<laughs> 두, 두 달, 오십 일로 갈까, 오십 일.
아니요, 저 두 달 할게요.
아.
<laughs>
<laughs> 이야, 어떻게든 달성했다는 이 의지.
그럼요.
어,
안 되면 유튜브 천 개라도, 아이디 천 개라도 만들겠습니다.
어, 오십팔 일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미남아, 니네 형아 왜 그러냐?
알았어, 알았어.
어?
네. 오케이, 그러면, 어, 이렇게 승낙하겠습니다.
아, 진짜요?
네.
악수 한번 하시죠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잠깐만, 좀 요렇게.
이.
어.
<laughs>
<laughs> 어, 그래, 그러면 어쨌건 제, 제 얼굴이 나오는 것보다는 어, 윤진 씨 얼굴이 나오는 게 이 보는 사람들도 그 눈이 아프지 않을 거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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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보는 분들 말씀을 들어봐야 되는 것 같은데.
네. 아, 제 생각대로 저는 그냥 하겠습니다.
아, 네, 그러십니까.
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앞으로 어, 미남이도 가끔 출연을 해야겠다, 그치?
미남아, 미남아. 미남이 출연시켜주세요.
<laughs> 그러면 다음 주부터 나오시.
네. 바린이 콘텐츠를 찍는 건가요?
그치? 오케이. 근데 아직 그래도 바린이잖아.
그럼요.
음.
엄청난 바린이.
바린이 이 학년이라고 치고, 어?
네.
이제 바린이 이제 입학하는 분들을 이제 도와줄 컨텐츠들을 좀 제작을 해볼, 해볼 거니까 이제 선배님의 자세로.
네. 네.
음. 그치. 안경이랑 찰떡이네. 어. 네.
선생님의 자세로.
선생님의 자세로, 음, 콘텐츠를 한번 만들어가 봅시다.
그럼요, 그럼요. 알겠습니다.
오케이. 그럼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잘 부탁드립니다.
미남이도 안녕해주세요.
미남이 안녕. 미남이 안녕.